반가 반가. 이번에도 대답이 하나도 없다. 채팅까지도 싸늘하다. 고수는 원래 고독한 법. 피하고 오케이. 피하고 피한 거 맞나요? 네, 피한 거 맞습니다. 저는 뒤쪽으로 돌아가서 적들을 모두 잘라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4대4.
스파이크 설치.
오케이, 3대4. 아이, 가지 마세요! 아!
한 명 남았습니다.
안 돼요! 안 돼요! 이러지 마세요!
스파이크가 설치.
아, 이 스킬 왜 썼지? 아, 근데 이게 좀 참 애매한 게 이 스킬 쓴 이유가 총알이 너무 빨리 달아가지고 이길 자신이 없어가지고. 아, 자, 가디언 들고 여제했습니다. 이번에는 제가 B로 갈게요. A에 이미 2명 있으니까 내가 미드를 봐야 될 것 같아. Hello! 반가! 아, 까비! 아, 여기 숨어있을걸! 아, 까비! 아, 괜히, 아, 적들 온다, 여기 적들 온다. 컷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컷! 나이스! 이걸 못 잘랐네? 내가 먼저 가?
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
야, 아니, 야, 얘들 왜 자꾸 무기를 버리니? 아, 도대체, 봐봐, 도대체 무기를 버린 이유가 뭐야? 야, 대체 이유가 뭐야? 나이스?
남았습니다.
아, 이거 나! 이거 나! 이거 나, 이 자식아! 이거 나! 이거 나! 나이스! 후! 이거를 멱살 끌어 잡아 올려가지고 캐리했다. 어우, 진짜, 사이퍼, 와우, 치열한 전투였다. 흥미진진한 전투였어, 아주 그냥. 아, 난 진짜, 왜 그래? 너 제발. 아, 제발. 아, 제발. 아니야. 아니야. 제발. 아, 제발. 아, 제발. 야, 세이지, 너는 왜 두나고설 여기다가. 아, 짜증나. 아, 너 또 뭐야? 아, 또 뭐야? 아, 진짜. 아, 나 너 너무 싫어. 나 진짜 너 너무 싫어. 어, 나 진짜 너가 너무 기분이 나빠. 아, 오, 극혐. 저는 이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공격력 이거를 먹으려고.
이쪽에.
A에 세이지하고 킬조이. 오, 야! 아니 왜 내가 죽지? 자, 에바야. 야, 이 판 에바야. 우리 제트 왜 잠수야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우리 제트 왜 잠수야? 얘 죽는다? 3, 2, 1. 이게 안 죽어? 어, 뭐야? 야! 오! 근데 제트가 못 맞췄어.
한 명 남았습니다.
사이퍼도 못 맞췄어. 제트가 못 맞췄어. 와, 둘 다 못 맞췄어. 와! B의 발소리.
Nice.
스파이크 설치 완료. 적군이
Nice. Nice. 좋았어. 진짜 진짜 이거 flag 한번 세워보자. 지금 1대3인데 상대팀 그러면 한 번만 이기면 되죠. 우리 팀이 3연승을 해서 역전승을 할 수 있을 거야. 난 그렇게 믿어. 오케이, flag 오지게 세웠고. 오케이, flag의 힘. 하지만 근데 상대 피닉스 죽어가지고 4대4야. 괜찮아, 괜찮아. 이길 수 있어.